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먼저 우리 대표님께서 자세하게 이렇게 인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더 인사 말씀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장소를 제공해 주신 맹일영 목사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또 오늘 이 공연을 이렇게 맡아주신 모든 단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개국 일 주년 기념 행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의 사모로 만나게 해주신 심룻 사모가 있었기에 오늘 축하 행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흔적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이 신룻 사모가 이 편집을 하느라고 매일 밤 두 시, 세 시까지 편집을 해서 일 년에 육백 개 이상 동영상을 방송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이 흔적이 있는데 어떤 흔적이 있느냐? 머리가 다 하얗게 쉬었어요. 일 년 만에. 그리고 눈이 아주 안 좋아서 안경을 써야 돼요. 이렇게 열심히 방송 사명을 가지고 방송해 주기에 오늘 이 자리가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지구상의 칠십오 명 중에 단 한 명밖에 없는 제 세계 선교계 사모이며 또 LGS 방송의 편집장인 제 아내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하늘보다 높고 땅보다 넓고 바다보다 깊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너무 헌신적으로 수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목사님 다 되신 건가요?
제가 기도원에서 오백팔십 일을 작정 기도했을 때 일본의 쓰나미가 일어나서 이십만 명이 희생을 됐어요. 그때 저는 그 일본 영혼들을 위해서 산에서 울며 통곡하며 혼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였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이 말씀을 저에게 친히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그때 저에게 방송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후 저는 군자에서 제가 목회를 할 때 그때 씨티에스 부회장이시며 현재 LGS 방송의 대표이신 이만순 부회장님 팀으로 칠천 미라클 땅끝까지 프로그램으로 저를 성탄 특집으로 삼 회, 앵콜 신년 특집으로 사 회, 총 십일 회를 방영해 주시고, 그래 이후에 제가 강남 지금 현재 개포동으로 이전했습니다.
유튜브 방송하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유튜브 방송하러 촬영을 가면은 너무나 촬영 거절을 많이 당해서 너무나 좌절하고 있을 때 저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기도할 때 다이아몬드보다 더 찬란한 세 천사를 제가 촬영하는 강대상 위에서 백조의 호수 춤을 추듯 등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Of the Christ, for the Christ 이 말씀과 함께 십자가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환상은 무슨 뜻인고 제가 여쭤봤습니다. 엘지에서도 방송을 출연하는 분들은 Of the Christ, 예수님에 의해서 축복받은 자, For the Christ, 예수님을 위하여 축복받는 삶을 사는 자로 축복해 주신다고 저에게 환상의 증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후 모든 LGs-TV 방송에는 Of the Christ, For the Christ를 방송으로 배경하게 되었고, 오늘 왼쪽에 보시다시피 Of the Christ, For the Christ를 부착해 두게 되었습니다. 이 환상을 보여주신 후에 고모님들과 이사님들, 또 자문위원들, 공연단장님과 공연팀들을 또 그 다음에 이창소와 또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 봉사해 주도록 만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장소와 공연을 해주신 한 분 한 분에게 자비량으로 봉사해 주신 이분들에게 우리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과 또 LGs-TV 시청자 여러분, 아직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십니까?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영생 얻는 귀한 축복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이제 앞으로 LGS 방송은 차세대의 다양한 개발 방송 선교 콘텐츠를 개발하여 선교사를 양성하여 세계 각국에 파송하는 방송 선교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십 절 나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음으로 세계 만민이 너를 보고 두려워하리라 이 말씀으로 방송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 방송 비전은 첫째, 잠실 올림픽 경기가 끝나고 십만 명의 전도 집회를 해서 LGS 티비에서 방송을 온 세계에 하는 것과, 두 번째, 인천 아시안게임이 끝나고 일본, 중국, 러시아, 있는데 또 미국, 그래서 다 인천공항으로 또 인천항만으로 해서 인천체육관에서 십만 명의 국제 선교대를 하고 거기서 LGS 방송으로 온 천하의 방송을 전파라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방송 사명을 주시고 저희가 방송한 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태국을 갔다 오게 하시고 일본과 인도, 스리랑카에서도 우리 LGS 선교 방송을 요청하셨고 또 뿐만 아니라 일본과 중국에서 LGS 지국을 설립하겠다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 주셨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호와의 하나님 됨을 알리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온 천하에서 만나게 하시고 LGS 방송을 영역을 확장시켜 주셨습니다. LGS 방송은 한 개인의 방송이 이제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온 천하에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너희는 말씀을 전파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라. 항상 힘쓰라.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전 세계에서 시청하시는 LGS 시청자 여러분, 또 이 자리에 계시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오늘 이제 이 축하 방송 이후에 LGS 방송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체제로 가는 이 선교 방송 후, 방송을 위하여 후원해 주시고 기도를 해 주셔서 함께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이 방송은 지금 오늘부터 이백팔십사 국에 이렇게 말씀이 전파되도록 이 온 지구촌에는 이 시각장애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동시에 통역하는 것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